답지를 눈으로 보고 넘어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풀이를 한번 꼭 손으로 쓰라고 하는 것 말고 더 좋은 팁이 있을까요? 답지를 능동적으로 보게 하는 습관 들이는 방법 알려주세요. 없어요. 이 방법이. 아이가 자기주도적으로 하지 않는 이상은 없습니다. 아, 이게 좀 자기주도적으로 이제 공부하는 전교권 애들은 중학생이나 그때부터도 알아서 하는 거고, 보통 제 경험상 보면 재수할 때 되면 알아서 하더라고요. 이렇게 적극적으로 답지를 분석하고, 특히 여기서 이렇게 왜 넘어갈까? 이 문제에서는 왜 이 개념을 썼지? 이런 융합 개념을 이 순서대로 푸네. 이렇게 적극적으로 분석하는 자세는 재수는 해야지 길러져요. 잘 안 길러집니다. 전교권에 있는 애들은 뭐 하겠죠. 자기 주도적으로 하니까. 저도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초등학교 때부터 가르친 애들은 오답 정리 같은 거 이렇게 시키거든요. 그럼 오답 정리를 초등학교 때부터 시키거나 해설지를 필사하거나 이렇게 시키면 그때는 좀 제대로 안 하는데 고등학교쯤 되면 어, 굉장히 완벽하게 오답 노트에다 정리합니다. 나름 그 풀이들을 잘 정리하고 그렇게 해서 오답 노트에다 이렇게 정리를 해요. 일단은 해설지 필사 같은 거 이렇게 쓰고 그렇게 하면 이게 한 삼 년 정도 지나면 완벽하게 본인들이 좀 해나갑니다. 습관이 되고. 그래서 단기간으로 보지 말고 장기간으로 봐서 어렸을 때는 열심히 안 해요. 해설지 필사부터 시켜서 이렇게 시켜 나가다 보면 삼 년 정도 지나면 놀랄 정도로 어, 나름 완벽한 풀이를 해설지 안 보고 설명 들으면 나름 완벽한 풀이를 잘 정리해서 오답 노트에 이렇게 정리를 한다. 근데 오답 노트에 정리하는 것보다 사실 중요한 건 오답을 하는 게 중요해요. 오답을 하는 행위가 장기 기억에 저장을 하려고 하는 거니까 수학에서 특징이 설명 들은 거나 해설 본 거는 무조건 못 풀게 돼 있어요. 무조건. 이게 체화되기 전까지. 근데 이 체화가 어, 한 여섯 번 정도 오답을 해야지 체화가 되거든요. 그러니까 잊어먹고 다시 풀고 잊어먹고 다시 풀고. 기억이 있을 때 복습하는 거는 장기 기억에 저장이 안 돼요. 기억에서 이게 사라졌을 때 다시 한번 풀고 어, 또 안 풀리면 해설을 읽거나 그렇게 하면서 다시 한번 기억을 강화시키고, 이런 행위들이 한 육 회 정도 되면 장기 기억에 저장이 됩니다. 그래서 이게 더 중요한데 이거를 스스로 하는 애들이 많이 없잖아요. 스스로 하는 애들도 있죠. 제가 예전에 가르쳤던 중학교 때 전교 이 등 한 애는 스스로 하더라고요. 이거를. 장기 기억에 본인이 저장하는 연습들을 꾸준히 오답을 하더라고요. 꾸준히. 꾸준히 오답을 하는데 알아서 대부분 안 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거라도 일단 형식적으로 일단 시켜놓는 거죠. 그래서 오답 정리보다는 사실은 오답하는 행위를 많이 하는 게 더 중요하다. 장기 기억 저장이 목적이니까. 그렇지만 그걸 안 하기 때문에 해설지 필사부터라도 시킨다. 해설지 필사를 삼 년 정도 버텨주면 정말 아이가 완벽하게 오답 정리하는 노트를 만들어낸다. 완벽하게 만들어낸다는 건 풀이 과정 전체를 본인이 꿰뚫어 보면서 식을 잘 정리한다, 그런 뜻이에요.